안녕하세요. 어, 뮤지컬 배우 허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오늘 여러분께 아주 멋있는 공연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극단 더더더에서 준비 중인 공연입니다. 맥주 한 잔 하실래요? 시즌 투를 어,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오월 십이일부터 유월 삼일까지 이태원에 있는 이태원 G 게스트하우스 A B C D E F G의 G, 이태원 G 게스트하우스에서, 그것도 루프탑에서 어, 밤하늘을 보면서 또 맥주도 한잔 할 수 있습니다. 어, 맥주 한잔 하시면서 공연을 보실 수 있다고 하네요. 이런 멋진 공연 여러분 많이 많이 찾아가 주시고 관심 가져주세요. 공연장에서 만나요. 맥주 한잔 짠도 하고. <laughs>